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라고 불리었던 다윗, 하나님의 마음을 기쁘게 해드렸던 삶을 살았던 다윗에게도 그의 인생에서 지울 수만 있다면 지워버리고 싶은 씻을 수 없는 오점을 남긴 사건이 오늘 사무엘하 11장에 그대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 어떤 위대한 일을 이루어낸 사람이라 할지라도 그 사람만의 약하고 밝히 드러내기 부끄러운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세상에 위대한 업적을 이룬 사람들의 자서전이나 위인전에는 그들이 이루어낸 성공적인 부분과 자랑스러운 부분을 중심적으로 부각시켜 나타내고 그것을 기록하고 그의 어두운 부분, 특별히 부끄럽고 지우고 싶은 것들에 대해서는 일부러 드러내기보다 오히려 어느 정도는 아름답게 포장하고 미화시켜 기록하는 것이 보편적일 것입니다. 그러나 성경은 특별히 오늘 다윗에 대하여 기록하지 않았다면 알 수 없었을 추악하고 부끄러운 다윗이 저지른 사건에 대해 조금도 감추지 않고 그대로 기록하고 있습니다. 다윗 같은 위대한 믿음의 사람이라 할지라도 인간이 얼마나 약하고 인간의 죄성이 얼마나 추악하고 심각한지에 대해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어찌 보면 다윗의 생애에서도 지워버렸으면 할 정도로 심각한 범죄를 되돌릴 수 없는 오점을 남기게 된 사건에 대해 사실대로 기록하고 있는 것이죠. 다윗은 십계명을 세 가지나 어겼습니다. 그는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와의 간음을 저지르고 우리아를 죽이기까지 합니다. 간음과 살인을 저지른 것이죠. 그리고 이웃의 집을 탐내지 말라고 하신 계명도 어겼습니다. 어쩌다가 다윗은 이런 엄청난 죄를 짓게 된 것일까요? 그리고 그 죄는 어디에서부터 시작된 것일까요? 1절입니다. 그 해가 돌아와 왕들이 출전할 때가 되매 다윗이 요압과 그에게 있는 그의 부하들과 온 이스라엘 군대를 보내니 그들이 암몬 자손을 멸하고 랍바를 에워쌌고 다윗은 예루살렘에 그대로 있더라. 다윗은 전쟁이 일어날 때마다 항상 앞장서서 함께 싸웠던 사람이었습니다. 당연히 이번에도 다윗은 이스라엘 군대와 함께 했어야 합니다. 그런데 다윗은 나가지 않았습니다. 요압과 부하들을 싸움에 보내고 자신은 예루살렘에 한가롭게 머물러 있었던 것입니다.
자신의 부하들은 생명을 걸고 나라를 지키기 위해서 고군분투하고 있을 때 다윗은 자신의 책임을 회피하고 나태해진 마음에 사단이 그를 범죄와 유혹의 자리로 인도하게 된 것입니다. 사단은 그를 밧세바가 목욕하는 장면을 볼 수 있는 그 자리로 이끌어 갑니다. 내가 있어야 할 자리에서 벗어나 사명의 자리에서 떠나갈 때 사단은 우리를 죄악과 유혹의 자리로 인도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지 못한다면 사단의 인도함을 받게 되는 것이죠. 여인의 목욕하는 장면을 볼 수는 있었어도 그곳에서 자신의 마음과 생각을 돌이킬 수 있도록 다윗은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었어야 했습니다. 그러나 그는 기도하며 물리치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욕심이 잉태하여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하여 사망을 낳게 되는 일이 벌어지게 됩니다. 자신의 충성스러운 부하의 아내인 줄 알고도 마음을 돌이키지 못하고 그와 동침을 하기에 이릅니다. 그것으로 끝난 것이 아닙니다. 그로 인해 밧세바가 임신을 하게 되자 자신의 범죄를 은폐하기 위해 전쟁터에 있는 그의 남편 우리아를 불러들입니다. 우리아가 자신의 집에 돌아가 아내와 함께함으로 말미암아 그의 아기를 임신한 것처럼 되기를 바랬지만 충성스러운 우리아는 집으로 돌아가지 않자 다윗이 그에게 왜 그랬느냐고 묻습니다. 그리고 우리아는 이렇게 충성스러운 대답을 합니다. 언약궤와 이스라엘과 유다가 야영 중에 있고 내 주 요압과 내 왕의 부하들이 바깥들에 진치고 있거늘 내가 어찌 내 집으로 가서 먹고 마시고 내 처와 같이 자리이까. 내가 이 일을 행하지 아니하기로 왕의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나이다. 이런 충성 맹세를 듣고도 다윗은 어떻게 마음을 돌이킬 수 없었을까요? 결국 다윗은 우리아를 죽이려고 결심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를 심한 전투지에 내어보내 죽게 하라는 편지를 우리아의 손에 직접 들려 요압에게 보냅니다. 그리고 우리아는 죽음에 이르게 됩니다. 그리고 마침내 밧세바를 자신의 아내로 삼고 맙니다. 이렇게 되기까지 다윗은 주님 앞에 나아가지 않습니다. 기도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결국 밧세바를 통해 얻은 자식이 죽음에 이르게 되자 다윗은 그제서야 여호와 하나님께 엎드려 기도하기 시작합니다. 그는 이 일로 인해 결국 자식을 잃게 되지만 다시 기도의 자리로, 회개의 자리로 돌아가게 됩니다. 그동안 교만하여 기도하지도 하나님께 묻지도 않고 살았던 삶을 처절하게 회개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들은 인생에서 지워버리고 싶은 오점을 남긴 사건들이 있으십니까? 그리고 그 사건으로 인해 어떤 결과를 초래하게 되었는지요? 삶에서 저지른 일이 있다면 반드시 그로 인한 책임도 뒤따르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있어야 할 자리를 벗어나 해야 할 사명의 자리를 잃어버릴 때 그때가 위기입니다. 그로 인해 지울 수 없고 돌이킬 수 없는 죄로 물든 교만의 자리, 죄악의 의자에 앉게 됩니다. 결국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 없을지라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죄를 깨달아 하나님 앞에 온전히 항복하고 눈물로 죄를 회개할 때 여호와 하나님께서 죄에서 돌이켜 회개한 자의 영혼을 다시 회복시키고 정결한 마음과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시며 다시 주님 앞에서 구원의 기쁨을 회복시키시고 주님 안에서 우리를 멀리하지 않으실 뿐 아니라 우리 안에 변치 않는 마음을 허락하시는 하나님이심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